윤석열 총장이 연기를 하기 위해서 떡밥을 계속 뿌렸어요. 아우, 큰 게 잡혔습니다.
오, 어유, 아유, 크다, 크다.
이게 사찰인지에 대해서는 평균인의 사고 수준에서 생각해보면 쉽게 답이 나올 문제이므로 굳이 설명 않겠다. 분노가 약간 논리적입니다.
아, 논리적. 아, 이분은 정말 변화무쌍합니다. 오늘은 또 낚시꾼으로 왔군요.
네.
박지훈 변호사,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쏟아지는 법조 뉴스의 바닷속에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알짜배기만 <laughs> 건져주는 박태공의 법조 월척이요 시간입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습니다. 바로 월척 잡으러 가볼까요?
네.
판사들이 뿔났다.
오, 야. 첫 번째부터, 오, 어유, 아유, 크다, 크다.
예. 아우, 큰 게 잡혔습니다. 아주 큰 게 잡혔습니다.
아우.
드디어 판사들이 뿔이 났습니다.
아,
윤석열 총장의 직무배제 조치의 근거 중에 하나가 재판관들, 특히 판사의 사찰을 했던 부분입니다. 근데 국민들이 아니, 판사들은 화도 안 나느냐, 왜 가만히 있느냐 했는데, 네, 자, 월척 들어갑니다.
네.
네.
전국 법관 대표회에서 재판 독립성 침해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촉구해달라.
어. 아.
드디어 판사들의 분노가 하나둘씩 확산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죄송한데 두 분 좀 꽁트가 과하거든요.
네,
약간만 좀 줄여주시기
예,
알겠습니다.
바라겠고요.
네.
예.
확실히 판사들은 검사에 비해서 화가 좀 뒤늦게 나는 것 같은데 전국 법관 대표회의, 이게 생소합니다.
예.
네, 전국의 각급 법원의 판사들의 대표를 뽑아서 회의를 지금 특히 사법 관련 중요 사항에 대해서 회의를 하는 겁니다.
음. 음.
송경근 청주지법의 부장판사가 법원 내부 통신망에 글을 좀 적었어요.
네.
이 전국 법관 대표회의를 좀 하자.
음.
그래서 이 사태에 대해서 논의도 하고 철저한 수사도 좀 촉구하자라고 글을 썼는데요. 이게 사찰인지에 대해서는 평균인의 사고 수준에 생각해보면 쉽게 답이 나올 문제이므로 굳이 설명 않겠다.
음. 음.
A 판사입니다.
네.
음.
자, 검찰은 아무 문제가 없다며 책임 있는 사람 그 누구도 사과는커녕 유감 표명 한마디 없이 당당하다.
음. 음.
자, 우리 문제를 우리가 제기하지 누가 제기하겠나.
아,
음.
이런 글들이
확실히 그 판사들의 화에는 약간 절제미가 있네요.
어.
분노가 약간 논리적입니다.
아, 논리적이야.
아,
논리적인 분노들이 표출이 되고
네.
<laughs> 분노가 논리.
있습니다.
사법부도 손 놓고 있지 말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거 제대로 된 월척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까?
월척이요! 아주 큰 월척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왜죠?
물론 판사들이 신중합니다.
예.
네.
논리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있을 전국 법관 대표회의 여기서 이게 아주 본격적으로 논의가 될 수 있을지 또 수사를 촉구하는 뭐 기자회견이나 이런 입장 표명이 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입니다.
음. 네.
그럼에도 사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좀 인지하고 지켜보고 있다는 것만으로 이 사안이 중요한 축으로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월척입니다.
뉴스 입질 오는 것 같은데요?
아, 예.
네네.
요 다음 물고기는 중간급의 물고기입니다.
아,
아유, 이거 뭐
아.
중간급이에요. 예.
어?
윤석열 징계위 결국 연기, 결국 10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네. 원래는 내일로 예정이 됐는데 이게 연기되냐 안 되냐 말이 많았는데 결국은 연기가 된 거네요.
네, 그렇죠. 좀 낚시로 표현하겠습니다.
예.
윤석열 총장이 연기를 하기 위해서 떡밥을 계속 뿌렸어요.
아, 떡밥이었습니까?
낚시로 표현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예.
징계 기록을 좀 열람을 하게 해달라. 또 징계의 명단을 좀 공개해달라. 이렇게 하면서 연기 신청을 했고요. 법무부 같은 경우는 원래 2일인데 4일, 내일로 하겠다라고 했던 건데 또 윤석열 총장이 5일간에 통보된 이후 5일간의 유예기간을 줘야 되지 왜 안 지키느냐 하니까 또 법무부는 최초 통지된 게 26일이니까 별 위법이 아니다.
음.
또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
예.
세 번째로는 떡밥이 징계위에 차관 고경영 전 차관이 사임을 표명하니까 이용구 차관이 들어갔는데요.
음.
이 사람 월성 1호기 관련된 사건 당사자, 이 산자부 장관 변호사였다. 그러니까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기피 신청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음.
근데 월성 1호기하고 뭐 이 사건은 뭐 관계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떡밥을 뿌렸는데 떡밥이 좀 먹혔네요.
네. 이 징계위의 연기를 두고 해석이 좀 분분하더라고요.
네.
한쪽에서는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누군가는 이 징계위원들을 구성하는 게 부담스러워서 이게 참 어려워서 결국 연기한 거 아니냐 뭐
음.
네.
이런 해석도 있던데 뭐가 맞을까요?
여러 가지 절차적 권리와 충분한 방어권을 보장을 위해서 연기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어.
여기는 사실상 대통령의 입장 발표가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중대한 사안이다. 중대한 사안인 만큼 절차적 정당성 또 공정성이 확보가 되어야지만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마 이때 다들 기억할 겁니다. 이용구 신임 차관이 징계위원장을 맡아서는 안 된다.
음.
이것도 같은 결의라고 보입니다.
음.
이게 불이 확 붙을 걸로 알았는데 내일 징계위원회는 아마 10일로 좀 많이 미뤄지고요.
예.
그래서 월척은 아닙니다.
음.
중간급의 고기 정도가 됩니다.
네.
오늘 강태공 역할 충분히 잘 소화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또 소품실에 다른 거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다음엔 또 다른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지훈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월척이요!
Stay heavy and rolling.